방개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도 어느새 다 지나갔습니다. 2024년은 용의 해라서 저에게는 좀 더 특별한 해였는데요. 그래도 별일 없이 잘 지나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호랑이들도 많이 많이 컸고요. 저희 호랑이들의 12월 이야기 시작합니다. 12월 초에는 호랑마마의 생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들이 좋아하는 케이크를 한번 불어보았어요. 저희는 사실 케이크에 그렇게 특별한 의미를 두진 않아서 저희만 있었으면 케이크를 하지 않았을 텐데 애들이 촛불 부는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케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 에이 생일 축하, 아이 참네, 또 까가지더라.
이제 안 돼?
어떠. 자, 생일 축. 아이 또 양아치들.
오!
마지막이에요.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오, 됐다.
호랑이 낮잠 드라이빙을 하던 중 정처 없이 돌다가 여의도 공원에 왔습니다. 여의도 공원을 실제로 좀 이렇게 깊숙이 들어와 본 적은 처음인데요. 여의도에 오니까 일단 고층 건물들이 빽빽해서 약간 금융맨들의 자부심 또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아직 날씨가 그렇게 추워지진 않아서 아이들이 요 정도 옷을 입고 싱싱이를 탈 수 있었습니다. 여의도 공원에도 역시 요렇게 어린 아이들은 별로 없다 보니까 또 많은 어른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번데기를 처음 먹여봤는데 아이들이 고기 계열이다 보니까 상당히 잘 먹더라고요. 저랑 방개도 참 좋아하는 별미라서 아이들과 함께 소소하게 나눌 수 있었습니다. 번데기 저 어릴 때 얼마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 한 컵에 4,000원 하더라고요. 물가가 참 많이 오른 것 같죠? 싱싱이를 제법 잘 탑니다. 방향 전환도 잘하고 앉은 자세, 선 자세, 옆으로 돌아서 지 멋대로 타는데 물론 한 5세, 6세 형님들보다는 실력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도 아이들이 아직 30개월 정도라는 것을 생각해보면은 상당히 잘 타는 것 같습니다.
뭐야? 줄까 말까? 줄까 말까? <laughs> 줄까 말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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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빵이 맛있어요? <laughs>
아이들에게 최고의 장난감은 자연이라는 말이 있죠. 아이들이 저 떨어진 낙엽 그리고 나뭇가지 같은 것만 있어도 잘 놉니다. 저 어릴 때 생각해보면은 사실 엄마랑 엄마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잔디밭 같은 데 막 풀어놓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도 올림픽공원이나 뭐 어디 여주 강천섬, 뭐 기타 등등 공원에 가보면 아이들이 잔디밭, 뭐 언덕 요런 데서 많이 뛰어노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핸드폰 게임이 너무 발달한 요즘인데 그래도 자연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면은 참, 뭐라 그럴까, 말은 못하겠는데 어쨌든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녁을 먹을 때가 되어서 어디서 먹을까 근처 식당을 좀 찾아봤습니다. 아이들이랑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일단 매운 거 다 빼야 되고요. 짠 거 다 빼야 됩니다. 그래서 국밥 종류나 뭐 고깃집. 근데 고깃집은 사실 좀 난이도가 높고 아이들이 먹을 게 진짜 고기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제외하는 편이고, 샤브샤브집 뭐 요 정도가 있는데 보니까 여의도 근처에 애슐리 퀸즈가 있더라고요. 여의도 저 지금 보시는 크루즈 저 배 안에 있는데 그래서 배 안에 있어서 한강 view가 너무나 잘 보이는 그런 식당이다 보니까 대기가 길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더니 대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대기가 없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원래 한강뷰 식당 하면은 그 한강뷰 어드밴티지 때문에 상당한 가격이 더 붙게 마련인데 애슐리 퀸즈 같은 경우는 어쨌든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동일한 가격으로 전국 어디서나 동일한 가격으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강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적절한 금액에 저희가 이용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았고, 무엇보다 이런 뷔페 계열은 36개월 미만 아이들은 무료입니다. 그래서 또 좋았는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짜장면도 저렇게 있어서 와, 진짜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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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들이 귤 까는 걸 좋아하는데 귤 깔 때 저렇게 종이를 한번 받쳐줘 봤습니다. 종이를 받쳐주고 여기다 버려 이렇게 했더니 호양이 성격 특성상 저렇게 정해진 곳에 가지런하게 잘 정리해서 버려주더라고요. 저런 걸 특별히 가르쳐 주지 않아도 유전의 힘인 것 같습니다. 한 명만 키운다면은 아이가 자라오는 환경에 따라서 좀 적응을 하고 그렇게 성격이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똑같은 환경에서 서로 동시에 두 명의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저희가 어떻게 해라 해라 이렇게 한 게 아닌데 전혀 완전히 성향이 다릅니다. 호양이는 좀 착착착착착 정리하는 스타일이고 랑이는 좀 널브러 놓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여기 호양이가 라면 정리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호양이한테 라면 좀 집어넣어 이렇게 했더니 방향을 딱 맞춰서 넣어 놓더라고요. 네, 신기하죠? 30개월 아이인데 방향을 맞춰서 저렇게 정리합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참 마음에 드는 그런 유전자? DNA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내 이름은 신나는 트니트니.
예전에도 몇 번 이케아를 방문했다고 영상에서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케아가 정말 애들 데리고 가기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키즈카페 같은 데 가면은 한 2시간 있으면 4만원, 5만원 깨지는데 이케아는 주차비도 무료, 입장료도 무료, 그리고 아이들이 다양한 역할놀이를 해볼 수 있어서 그것도 정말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케아 식당이 사실 어른들 입맛에 그렇게 맛있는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가성비도 좋을 뿐더러 아이들이 먹을 만한 메뉴가 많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치킨 스테이크도 있고 밥도 나오고 야채도 나오고 파스타도 그렇게 짜지 않고 감자튀김도 짜지 않고 저 미트볼도 식물성 고기, 콩고기 미트볼 이런 거라서 아이들이 먹기에 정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추운 날씨에 어디 갈 곳이 없다면 이케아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요 잠옷은 호랑이 고모가 사준 잠옷인데 정말 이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나홀로 집에 케빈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한데요. 근데 한 가지 저희가 까먹고 안 하고 있는 게 매번 입을 때마다 까먹어요. 근데 아이들 요거 입혀서 사진을 한번 찍으면 정말 이쁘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희도 저런 비슷한 스타일의 잠옷이 있어가지고 4명이서 가족 사진 한번 찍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에 생각이 나면 꼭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12월에 눈이 엄청 많이 왔었죠. 기록적인 폭설 이런 말도 있었는데요. 첫눈부터 완전 때려 부어가지고 서울 경기권은 출근길도 막히고 여기저기 다 막히고 학교들도 휴교를 하는 등 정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덕분에 저희 호랑이들은 재밌게 놀 수 있었는데요. 이번 겨울에 눈썰매를 꼭 태워봐야지 하는 생각에 눈썰매를 미리 구비해 놨었는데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눈썰매를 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희가 탄 건 아니고 애들만 탔죠. 처음에 애들 엄마가 아이들 속도가 너무 나면 무서워한다, 위험하다 해가지고 요런 낮은 데서, 수준 낮은 데서만 타다가 저희 아파트 근처에 이제 엄청난 경사, 그러니까 경사가 깊은 건 아니고 경사가 좀 길게 이어지는 그런 곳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곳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출발선에 선 랑뚱이 혼자 이제 출발하려고 질질질질질 가고 있습니다. 혼자서 몸의 반동을 이용해서 저렇게 가는 게, 저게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알아서 하는 거니까 좀 인간 스스로 학습하는 그런 능력? 어쨌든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차 타고 어디 갔다 오면은 습관적으로 운전석으로 기어 넘어옵니다. 아이들이 카시트 벨트를 스스로 풀게 되면서부터 그런 현상이 조금씩 발생했는데요. 이게 상당히 번거롭죠. 자꾸 넘어와가지고 운전대 만졌다가 비상등 켰다가 시동 켰다가 이렇게 하니까 좀 번거로워서 습관적으로 좀 못 오게 했어요. 못 오게 했는데 요번에 오랜만에 랑이랑 호양이가 운전대 한 번씩 와가지고 조금 놀다가 갔습니다. 근데 랑이가 먼저 올라가서 호양이랑 시간을 조금 보내기 위해서 지하 주차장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너무 좋아하죠. 실제로 이제 집에서 장난감 맨날 부릉부릉 빵빵 해봐야 그 이상한 노란색 플라스틱 쪼가리 돌리면서 재미없게 그렇게 노는데, 이건 어쨌든 자기가 엑셀을 밟지는 않지만 저랑 같이 핸들을 돌리고 왼쪽으로 돌렸다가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하면은 좀 실제로 가는 맛도 있고 해서 표정 너무 좋지 않나요?
랑이 뭐 사? 랑이 뭐 샀어? 그거 뭐야? 생선 샀어?
묵은지 참치랑 된장이야.
아저씨 이거 뭐예요? 응. 뭐야 이거?
랑이 뭐 샀어? 빵. 빵 샀어? 우. 우. 너무 크네, 랑아. 호야, 그만.
아니 왜 나한테? 자, 호양이가 호양이가. 호양이 거.
랑아. 근육통 생기겠다, 랑아. 아야 했어? 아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우리 방개TV 구독자 여러분의 2024년은 어떤 해였나요? 힘든 일이 가득했나요? 아니면 좋은 일이 더 많았나요? 어떤 일이 많았든 여러분들한테 큰 경험이자 중요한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발판 삼아 내년에는 더 좋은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부도 아이들을 위해서 더 많은 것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 25년도에는 모두 모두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방개TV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